자, 이 시간은 어, 성경의 땅, 어, 성경의 땅 바다와 바다와 광야 사이의 땅이라는 제목으로 어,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제 이 지중해 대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그 동편에 보면 다 어, 광야 지역이에요, 광야. 그래서 이 광야와 이 광야와 그, 그 바다 사이에 약속의 땅이 이렇게 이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성경의 땅에서 바다와 광야 사이의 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긴 할 텐데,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이 해안평야지대, 해안평야지대하고요. 그 다음에 산지, 유대 산지하고 유대 산지와 이 블레셋 평야 사이에 있었던 이 쉐펠라 지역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 강의를 위한 교재나 피피티 파일 그리고 강의안이 필요하신 분은 한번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어, 제가 이제 교재를 갖다가 만들어서 어, 그 제공하는 것 있기 때문에 어, 비용, 뭐 약간의 비용을 지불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어, 파일 같은 경우는 그냥 일정 부분은 그냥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강의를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어, 최대한 어, 강의할 수 있는 교재를 이렇게 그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어, 성경의 땅은 중위도 지역에 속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땅, 여기 팔레스타인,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르단이 이제 동편에 보면은 그 당시에 북쪽에 어, 그 수리아 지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암몬, 그 다음에 모압, 뭐 에돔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두로와 시돈이 북쪽에 이제 이스라엘 땅이 북쪽에 있고, 그 다음에 애굽 땅이 이렇게 머물러 있죠. 이 지역이 다 중위도 지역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역, 어, 또 이렇게 본다면 어, 중위도 지역에 속하는 그런, 우리나라도 이제 북반구의 중위도 지역에 속하는데, 그래서 편서풍이 부는 그런 지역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약속의 땅 그 이스라엘 자체가, 이스라엘 자체가 유럽, 유럽 대륙하고, 그 다음에 아시아 대륙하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대륙을 연결한다는 의미의 이제 그 이런 지도를 갖다가 이제 그 고대에 만들어 놨던 건데요. 이런 것처럼 진짜 세 대륙을 연결하는 땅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제 약속의 땅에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시고 나만 믿고 살아라. 나를 믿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면 이 그 아프리카 쪽에 있는 이 애굽 문명이죠. 커다란 애굽 문명과 그다음에 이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다음에 이제 유럽 문명이 이제 나중에 쳐들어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어떤 그 과정 가운데 구약 시대는 이 두 문명 사이에다 두시고 나만 믿고 살아라. 내가 구원하겠다는 그런 어떤 어 약속을 하시고 그것을 지키면 구원하셨고, 그들이 다른 신을 믿으면 이제 북쪽에서나 남쪽에서 쳐들어오게 하셔 징계하셨던 그런 약속의 땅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보면 이, 이 고백은 다윗이 골리앗을 갖다가 죽이러 내려가는 엘라 골짜기에서 이제 고백된 건데, 여호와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겠다. 그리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리 하면서 우리가 믿는 우리의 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전쟁에 승리를 주시겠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다윗의 고백처럼 이 땅에 살아가려면 신앙으로, 신앙으로 살아가야 하는 땅이었죠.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이 어, 역사적으로 이제 뭐 이쪽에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 다음에 어, 나일강 문명, 나중에는 이제 유럽 문명까지 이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중간 시대에는 이제 어, 그 성경에 나타나지 않지만 어, 그리스하고 이제 로마 문명까지 나타나서 이제 신약 시대까지 연결되는 그러한 어떤 그 역사를 연결하는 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명들도 연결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죠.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갖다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약속의 땅 자체가 어, 이 길들이 있으니까 무역하러 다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순례자들도 왔다 갔다 하고 군대도 이제 정복하기 위해서 이제 어, 애굽이 쳐들어간다든가 아니면 북쪽에서 아수르나 아니면은 바벨론이 쳐들어와가지고 이 애굽으로 쳐들어간다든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느 지역이 강해지면 다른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이 지나가던 곳이 이 약속의 땅이에요. 나중에는 구약 성경에 나타나지 않지만 중간 시대 보면 이제 에, 알렉산더를 중심한 헬라 문명을 가지고 퍼뜨리겠다는 알렉산더가 유럽을 건너서 이 아시아, 어, 유럽을 건너서 아시아 땅, 터키 땅을 건너서 다 정복을 하고 이제 이 길로 내려와서 이 약속의 땅을 지나가서 애굽도 정복을 하죠. 그리고는 이제 메소포타미아까지 가가지고 페르시아를 갖다가 무너뜨리는 그런 일도 이제 에, 있었는데 그때에도 이제 유럽 문명이 들어오는 지역도 지나가는 것도 이제 약속의 땅을 지나가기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약속의 땅의 어떤 그 형태, 지형적인 형태를 배웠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요단강 계곡지대로 가라. 그렇죠? 신명기 일 장에서. 그 다음에 중앙산지, 갈릴리 산지, 사마리아 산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에브라임 산지, 유대 산지, 이렇게 산지로 가라. 그리고 네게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해안 평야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해안 평야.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쉐펠라가 있다. 이런 어떤 구분을 하시면서 그 땅으로 보내셨는데 오늘은 이 해안 평야 지대하고요. 해안 평야 지대하고 쉐펠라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텐데 바다와 바다와 그 다음에 이 그 광야 사이의 땅에 에, 그 약속의 땅이 있다는 개념을 가지시고 한번 오늘 어, 나머지 부분인 해안 평야지대하고 쉐펠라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한 지도를 보면 어, 해안 평야지대 블레셋 평야가 있죠. 블레셋 평야. 그리고 샤론 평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코 평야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 평야에는 이제 오 대 도시였던 뭐 가사, 그 다음에 아스글론, 그 다음에 아스돗, 그 다음에 에글론, 가드 이런 이제 도시들이 블레셋 오 대 도시로서 이제 있었다는 걸 보시고요. 그래서 이 아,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은 이제 해안 쪽에 붙어 있는 어, 도시가 되겠고요. 에글론이라든가 가드는 이제 쉐펠라하고 이제 그 쪽에 붙어 있어서 여기 이제 접전지였죠, 사실은. 유다와 유다와 그 블레셋 접전지였던 곳에 이제 에글론과 가드가 있고, 그 다음에 세 성읍, 아, 그 아스돗과 아스글론과 가사는 이제 해외, 해외 쪽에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안 따로 따라 올라오다 보면 욥바라는 도시가 있죠. 욥바는 이제 이쪽 지중해 쪽에 이제 그 항구 도시가 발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욥바라는 항구가 거의 유일한 항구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가자는 이제 그 블레셋의 항구 도시죠. 그래서 이 밑에 쪽에서 이렇게 어 저쪽에 이제 음 어 아시아 쪽이나 그쪽에서 가져온 향신료를 가져온 걸 갖다가 이제 유럽으로 수출하기도 하고요. 가자를 통해서. 그다음에 유럽에 들어왔던 걸 갖다가 다시 여기서 무역을 통해서 광야를 지나가지고 이제 저쪽에 그, 그 아시아 쪽으로 넘겨주면서 그 무역을 했던 그 사람들이 이제 가자를 갖다 이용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해안평야 지대별 모습을 보시고, 어, 샤론 평야 위쪽에 하면 가이사랴가 또 있죠. 가이사랴. 이건 이제 구약 시대의 도시는 아니고 신약 시대의 이제 도시로 헤롯 대왕이 세웠던 도시. 올라가다 보면 돌이라는 지역도 있고, 그다음에 악고라는 곳이 있죠. 악고. 그래서 악고 평야가 있고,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두로도 있고, 더 올라가면 이제 시돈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안가에 있는 어, 평야들과 도시들은 어, 외워야 할 거는 그 정도입니다. 아, 그 정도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블레셋 평야하고 이제 산지 사이에 있는 요 쉐펠라 지역, 쉐펠라, 아니, 쉐펠라 지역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제 골짜기가 다섯 개 있어요. 아얄론 골짜기, 어, 소렉 골짜기, 그 다음에 어, 엘라 골짜기, 그 다음에 그 라, 그 구브린 골짜기, 스바다 골짜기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라기스 골짜기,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서 이 길을 통해서 산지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하는 그 교통로였던 그 다섯 개의 골짜기가 쉐펠라였는데, 그 쉐펠라 지역을 우리가 이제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살펴보는 과정 가운데 먼저 이제 어, 날아다니면서 한번 보신다면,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요단강 계곡지대에 그 염해가 있는 거 아시겠죠? 이 염해는 기억하셔야 돼요. 염해는 기억하시고, 염해 오른쪽 부분을 갖다가 유다 지파가 분배를 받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 중에 산지가 있다. 산지. 산지가 있었고요. 그 산지의 이 중앙을 갖다가 이렇게 고, 그 높은 길들을 중심으로 이 오른쪽은 비가 내리지 않아서 유대 광야라고 부른다. 다른 명칭으로. 그 다음에 서편은 비가 좀 내리기 때문에 유대 산지 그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가면 블레셋 평야가 이렇게 있습니다. 블레셋 평야.
블레셋 평야가 있고, 블레셋 평야와 유대 사, 유, 유다 산지 사이에 이렇게 있는 것이 쉐펠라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해안 평야지대를 이제 한번 보시면, 해안 평야지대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 길이 많이 모이죠. 여기가 이제 그 가자야, 가자. 아까 이제 블레셋의 오 대 성읍 중에 바닷가 쪽에 맨 남쪽에 있는 게 가자인데요. 이 가자는 지금도 이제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이제 그 자치지구가 있어서 이스라엘과 이렇게 싸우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한데, 어, 가자는 저도 한 번도 못 가봤죠. 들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자라는 곳도 어, 구약 시대에도 파란색이 많이 모이죠. 길들이 모이고, 신약 시대에도 이렇게 모이는 거, 빨간색이 모이는 거 보면 이 도시는 신약 시대나 구약 시대 어, 큰 도시였고 중요한 도시였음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쭉쭉 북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아스글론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아스글론. 아스글론도 이제 어, 구약 시대에도 어, 그 큰 도시였고, 신약 시대에도 로마 시대에도 큰 도시로서 역할을 했던 아스글론이 있고, 이런 지역들이 이제 블레셋 평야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좀 더 이제 그 아스글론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어, 아스돗이라는 지역이 있죠. 아스돗. 그래서 이 지역이 아스돗까지도 이제 블레셋의 도시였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을 블레셋 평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산지로 이제 그 접하는 지역에, 산지로 접하는 지역에 있는 도시지요. 그래서 여기가 라기스가 이제 그 나중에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이제 쉐펠라 지역의 근처인데요. 라기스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에, 그 에글론이 이제 정확한 위치는 어디냐 이제 논란이 돼서 물음표를 붙여놓은 게 있고요. 그래서 산지 쪽에 그 로마, 그러니까 그 블레셋의 도시가 이제 에글론이 있고, 어, 가드가 있죠. 가드. 그래서 다섯 개의 이제 어, 그 블레셋의 도시를 갖다 봤는데, 가드, 그 다음에 에글론, 그 다음 여기는 아스돗, 그 밑에 이제 아스글론, 그 다음에 가, 그 가자 해가지고 블레셋의 어, 다섯 개의 도시가 있는 이 지역, 이 지역을 블레셋 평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블레셋 평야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길이 또 쭉 그 파란색 길이 모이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어디냐면 욥바입니다. 욥바. 욥바. 그래서 욥바는 이스라엘에서 그, 그, 음, 구약 시대에 유일한 항구 도시라고 보셔도 돼요. 이 욥바. 그래서 이 욥바도 이제 가시면 어, 올드 시티에 가면 아주 그냥 그 예전부터 있었던 도시의 어떤 정취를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욥바가 한참 커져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주 휴양지가 돼버렸죠. 그래서 바닷가에도 아주 멋있고 그러는데, 이 유럽풍에 나는 유럽풍도 나 있고 하는 그런 욥바의 올드 시티를 가보면 참 멋있긴 한데요. 거기 가면 이제 베드로도 욥바에 있었고요. 그 구약 시대로 가면 어, 요나가 여기 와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려고 했던 그런 지역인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욥바는 솔로몬이 이제 그 성전을 만들 때에 백향목을, 레바논의 백향목을 이제 물에다 띄우면 어, 뗏목을 해가지고 이 바다로 이끌어 왔어요. 그래서 욥바에서 내려서 산지로 올려서, 그렇죠? 올려서 어, 예루살렘으로 가져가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이제 성전을 지었던 그런 어떤 그 레바논의 어떤 그 자재를 옮겨왔던 지역이 이제 욥바입니다. 아, 욥바 항구 도시, 유일한 항구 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구약 시대. 그리고 이제 욥바에서 쭉 이제 올라가서 보시면 어 이제 신약 시대의 도시인데요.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쭉 올라가면 여기 가이사랴가 있죠. 가이사랴. 여기는 보시면 가이사랴는 파란색은 없죠. 그러니까 이 가이사랴 도시는 구약 시대에는 없었던 도시고 신약 시대에 헤롯 대왕이 헤롯 대왕이 어 항구 도시를 만들고 로마에 이제 배들이 다 들어오게 만들어서 이제 총독들도 여기 머물렀고 예수님 당시 때에는. 그래서 어 헤롯 대왕이 이제 가이사랴를 만들고 어 황제에게 바치는 도시다 해서 케사리아라는 의미의 이름을 줘서 가이사랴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요 가이사랴를 중심한 요, 요 주변의 지역을 갖다 이제 샤론 평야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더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톡 튀어나온 갈멜 산지가 있죠. 갈멜 산지가 이렇게 있고 어, 갈멜 산지를 지나면 이제 이렇게 또 해안 평야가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악고 평야가 되겠습니다. 악고 평야, 악고 평야가 되겠고 어 이제 지금은 여기를 갖다가 이제 악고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은 이제 또 어, 큰 그, 어, 도시가 지금 그 이스라엘 자체에 이제 서 있죠. 서 있어 가지고 이제 미군 해안 기지도 이제 있기도 한 그런 지역이지만, 하여튼 여기는 성경 시대에는 악고 평야다라고 어, 불렸다라는 거고요. 더 북쪽으로 가면 이제 두로가 있습니다. 여기 두로가 여기 이제 두로가 있어요. 두로. 두로인데 이 재밌는 거, 두로에 대한 재밌는 건 재밌는 건 뭐냐면 이 두로가 원래 섬이었어요. 섬. 섬이었는데 어, 유럽에서 이렇게 쳐들어온 알렉산더가 쭉 이 길을 타고 내려오다가 이제 두로 해상왕을 지배했던 이 두로를 갖다가 이제 점령을 해야 되는데 뭐 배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알렉산더가 여기 이제 다 바다에다 메워서 길을 만들어라 해서 이 두로는 이 길을 만든 다음에 점령된 음, 땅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알렉산더 이전에는 여기 섬나라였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해안으로 연결된 그런 지역 두로. 여기도 가도 어, 두로도 어, 올드시티에 가면 어, 그, 그 아주 그냥 어, 재미있는 바닷가 그리고 어, 멋있는 바다가 펼쳐지는 장소예요. 두로가 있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더 올라가면 이제 예수님도 가셨던 이제 시돈이라는 지역이 나오죠. 시돈. 그래서 해안, 이스라엘 땅에 이제 해안 쪽에서 있었던 어, 도시들과 이러한 어떤 어, 지역을 살펴보실 때 시돈까지가 이제 북쪽의 가장 어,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경에 나오는 도시 중에서 사건들이 있는 도시, 북쪽의 시돈, 제일 북쪽의 해안가의 도시에 시돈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뭐가 있냐면 두로가 있었다. 두로, 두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남쪽에 이제 또 해안가에 보시면 어, 악고가 있었다. 악고, 악고. 그리고 그 남쪽에 에, 뭐가 있냐면 가이사랴가 있었죠. 가이사랴, 가이사랴. 근데 구약 시대에는 도시는 아니고요. 신약 시대의 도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더 내려가다 보면 이제 욥바가 있다. 그렇죠? 욥바. 항구 도시였던 이제 욥바. 이건 구약 시대에도 그렇고 신약 시대에도 욥바가 역할을 했다. 그리고 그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블레셋의 도시라고 그랬어요. 블레셋의 도시. 블레셋 도시는 이제 아스글론이 있고요. 그렇죠? 아, 여기 아니 더 내려가야 되네요. 더 내려가서 여기 아스글론이 여기 있죠. 아스글론이 있고 더 밑에 이제 가자가 있다. 가자. 그래서 어, 블레셋 평야, 그 다음에 샤론 평야, 그리고 해안 쪽에 있는 도시들을 좀 알아봤고요. 이제는 어, 블레셋 평야, 그렇죠? 블레셋 평야와 유대 산지, 유대 산지를 연결하는 구릉지대인 쉐펠라 지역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이 쉐펠라 지역이 중요하죠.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블레셋 지역에서 이 산지로 올라가는 길들이 다섯 개가 있는데, 아얄론 골짜기, 여기 이제 아얄론 골짜기, 아얄론, 소렉, 그다음에 엘라, 그다음에 구부린, 라기스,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골짜기가 있고, 이 지역이 참 중요했어요. 블레셋은 그래서 이 길들을 장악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 장악하려고 노력했냐면 블레셋이 철기 문명인데 이, 이 그 팔레스타인의 이 사르단 지역에서 이제 그 철이 났어요. 여기 사르단 지역. 그러니까 어 여기가 이제 아담이죠. 아담 물이 끊어졌던 쌓였던 곳이고, 이제 그 위쪽에 사르단이라고 있는데, 이 지역에서 이제 철이 났기 때문에 블레셋은 여기를 좀 장악을 해야 돼요. 여기를 장악하기 위해서 어, 뺑 돌아올 수도 있어요. 이 길 해변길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서 이스라엘 계곡지대를 해가지고 뺑 돌아서 요단강 계곡지를 돌아 내려오면 여기 사르단을 갈 수는 있죠. 근데 너무 돌기가 뭐, 그 힘드니까, 멀으니까 산지로 올라와 가지고 일로 내려가서 여기를 갔다가 가기 위해서 자꾸만 산지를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움을 한 거죠. 사사시대부터.